영장없다고 긴급행정조사 방해라니. 감염병 대응은 전쟁에 준하는 긴박한 중대 사안이고 누군가를 처벌하는 사법 절차가 아니라 국민과 본인의 건강과 생명을 위한 방역 행정입니다. 형사사법 절차인 압수수색이 아니므로 방역당국은 당연히 압수수색 영장 없이 감염병법에 따라 얼마든지 필요한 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를 거부하거나 회피, 방해하는 것은 감염병법 위반인 동시에 다중이 물리력으로 저항 또는 방해한다면 이는 특수공무집행 방해죄에도 해당하며 현행범으로서 검사나 경찰이 아니더라도 현장에 있는 누구나 체포하여 경찰에 인계할 수 있습니다. 이걸 모를 리 없는 변호사가 압수수색 영장을 요구하거나 교회 측이 법적 근거도 없이 변호사 입회나 영장을 요구하며 조사를 거부한 채 출입을 무력으로 막는 것은 모두 중대범죄의 현행범입니다. 영장을 가져오라, 변호사 입회 없이 할 수 없다는 말 같잖은 주장과 조사방해의 조사를 포기한 공무원들이나 불법이 자행되는 무법천지 현장을 보고도 방치한 경찰이나 조사에 반발한다고 하여 적법하고 간이한 행정조사를 포기한 채 엄격하고 시간 걸리며 효과도 제한적이고 심지어 우회적 편법이라 비난받을 수 있는 형사 절차로 영장을 발부받아 압수수색을 하겠다는 것은 도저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경기도에는 장막 뒤에서 코로나십구가 들불처럼 번져가고 천삼백칠십만 도민들은 생명과 안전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저는 최고 안전책임자로서 과잉행정이라는 비난을 받더라도 감염원을 찾아내 확산을 조기 저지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법률 위반은 아니지만 일정한 선을 지켜야 한다는 정치도의적 요구도 쉽게 무시할 수 없습니다. 최악을 상정한 만반의 준비는 갖추되 답답한 마음으로 지켜만 보아야 하는 상황에서 박원순 서울시장님의 빈 공간이 너무 크게 느껴집니다. 다음 페이스북글 이 차 재난기본소득 지급 서둘러야 합니다. 오늘 열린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이 차 재난지원금 지급 필요성에 대한 당 정책위원회 차원의 검토 요청이 있었다고 합니다. 환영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코로나십구 대유행에 따라 경제방역으로서의 이 차 재난기본소득 지급은 피할 수 없습니다. 현 단계에서는 모든 국민에게 삼 개월 이내 소멸하는 지역화폐로 개인당 삼십만 원 정도를 지급하는 것이 적당할 것입니다. 소멸성 지역화폐로 지급하여 영세소상공인과 골목상권의 매출을 증대하고 생산까지 자극하여 경제 위축을 막는 효과는 온 국민이 체감할 정도로 이미 증명되었고 인당 삼십만 원을 지급해도 일부 국가들이 이미 지급한 금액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며 어려운 시기에 일부를 빼거나 차등을 두는 것은 국민 간 갈등을 조장하고 화합을 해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가 수도권에서 폭증하며 전국으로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보건방역뿐만 아니라 경제방역과 심리방역을 강화해야 할 때라는 건 자명한 사실입니다. 특히 경제위기는 더 심각해질 것이 명백합니다. 벌써부터 코스피 지수는 하락하고 있고 올해 경제성장도의 초 지난 오월 한국은행이 전망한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보다 더 떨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구가 밀집한 수도권에서의 집단감염 폭증은 경제활동과 소비 심리를 심각하게 위축시킬 것입니다. 지금은 제이 경제방역을 준비해야 할 때이고 그 방법으로는 지역화폐형 기본소득 방식의 재난지원금 지급이 맞습니다. 정부가 지급한 긴급재난지원금 효과로 올해 이 분기 가구 소득이 오 퍼센트 가까이 늘었고 정부 지원 의존도가 큰 저소득층의 소득이 상대적으로 크게 증가하면서 고소득층과의 소득 격차는 줄어들었다는 통계 발표가 나왔습니다. 정부의 재난지원금 등 소득 지원 정책이 소득 하락을 막은 것이고 저소득층일수록 효과가 큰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지역화폐형 기본소득 방식의 이 차 재난지원을 청와대 정책실과 총리실에 공식 건의하겠습니다.